절임고추무침 시작합니다. 삭힌 절임고추 300g에 물을 좀 부어주고 짠기를 좀 빼줍니다. 야채 탈수기에 넣고 물기를 쭉 빼줍니다. 물기 뺀 고추를 다 옮겨 담아줍니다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물을 좀 들여주세요. 고운 고춧가루는 색상도 예쁘게 하지만 물기를 좀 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. 양념합니다. 멸치액젓 2스푼, 매실액 2스푼, 마늘 큰 1스푼 넣어주세요. 조청 2스푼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1스푼 넣어줍니다. 통깨 넣어주세요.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요거 은근밥도둑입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절임고추무침 완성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